무시무시한 삼총사. 옛날 옛적 자기가 엄청 무섭게 생겼다고 생각하는 용이 살았어요. 아휴, 무서워. 용은 거울 속에 비친 자기 얼굴을 볼 때마다 깜짝깜짝 놀랐어요. 나는 왜 이렇게 무섭게 생긴 걸까? 용은 외출할 때마다 마을을 향해 큰 소리로 외쳤어요. 무섭게 생긴 용이 나갑니다. 조심하세요. 어느 날 용이 강아지에게 말했어요. 아무래도 마을을 떠나야겠어. 사람들이 나를 너무 무서워하잖아. 강아지는 곰곰 생각하더니 조용히 이삿짐을 꾸리기 시작했어요. 용은 강아지와 함께 길을 떠났죠. 용이 숲을 지날 때였어요. 어디선가 겁에 질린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으, 무서워. 난 너무 무섭게 생겼어. 한 마녀가 거울을 보며 오들오들 떨고 있는 거예요. 마녀가 용과 강아지에게 소리쳤어요. 사납게 생긴 마녀가 있으니 조심해요. 날 보고 놀라 도망치다가 신발을 잃어버릴지도 몰라요. 용은 아무렇지도 않은 얼굴로 마녀를 바라보았어요. 이봐, 마녀. 진짜 무섭게 생긴 건 나야. 날 보면 거인도 겁에 질려 자리에 털썩 주저앉을걸. 이번에는 마녀가 용을 쓱 훑어보았죠. 글쎄, 난 네가 별로 안 무서운데. 내가 안 무섭다고? 그럼 나랑 친구하자. 이렇게 해서 마녀도 함께 길을 떠나게 되었어요. 용과 마녀는 길을 가다가 한 거인을 만났어요. 거인은 자동차에 달린 거울을 들여다보며 바들바들 떨고 있었죠. 거인이 큰 소리로 외쳤어요. 난 무시무시하게 생긴 거인이에요. 조심하세요. 날 보면 놀라서 머리카락이 모두 빠질지도 모른다고요. 용이 거인에게 말했어요. 이봐, 꼬마. 진짜 사납게 생긴 건 나랑 마녀야. 누구든 우리를 보면 놀라 까무러치거든. 거인은 용과 마녀를 번갈아 보았어요. 글쎄, 난 너희들이 무섭지 않은데? 용과 마녀는 날아갈 듯 기뻤죠. 그럼 우리 친구하자. 좋아, 이제부터 우린 삼총사야. 셋은 함께 길을 떠났어요. 아, 배고파. 여기서 점심을 먹고 갈까? 마녀가 마법가루를 솔솔 뿌려 스프를 끓였어요. 그때 어디선가 한 아이가 아장아장 걸어왔어요. 삼총사는 어쩔 줄 몰라 했어요. 어쩌지? 아이가 우릴 보면 놀랄 텐데. 하지만 진짜 놀란 건 삼총사였어요. 아이가 다가와 꾸벅 인사를 했거든요. 안녕하세요. 내 이름은 똑똑이에요.
똑똑이가 거인에게 말했어요. 친절한 거인 아저씨, 목마를 태워주세요. 맙소사, 친절하다고? 내가 무섭지 않니? 똑똑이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거인은 똑똑이를 번쩍 안아 목마를 태워주었죠. 똑똑이는 마녀의 치맛자락을 잡아당겼어요. 마음씨 착한 마녀 아주머니, 마법의 빗자루를 타고 싶어요. 마녀는 화들짝 놀랐어요. 세상에, 착, 착한 마녀라고? 내가 무섭지 않니? 똑똑이는 싱글벙글 웃고만 있었죠. 마녀는 똑똑이를 빗자루에 태우고 붕 날아올랐어요. 똑똑이는 용에게 가서 종알거렸어요. 다정한 용 아저씨, 자장가를 불러주세요. 용은 똑똑이를 조심스럽게 품에 안고 흥얼흥얼 자장가를 불렀죠. 똑똑이는 어느새 콜콜 잠들었어요. 용은 똑똑이를 꽃밭에 살포시 내려놓았죠. 엄마의 소풍 가방 옆에 말이에요. 용은 고개를 갸웃하며 친구들에게 돌아왔어요. 내 말 좀 들어봐. 우리는 서로를 무서워하지 않아. 똑똑이도 우리를 무서워하지 않았어. 도대체 누가 우리를 무서워한 거지? 그때 강아지가 거울을 가져왔죠. 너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보렴. 거울을 들여다본 삼총사가 깜짝 놀라 외쳤어요. 아니, 이게 우리 모습이란 말이야? 거울 속에 비친 삼총사는 조금도 무서워 보이지 않았어요. 내 모습이 조금 우스꽝스럽긴 하지만 사나워 보이진 않는걸. 난 잘생기진 않았지만 무시무시하지는 않아. 난 좀 못생겼지만 놀랄 정도로 무섭진 않아. 그래, 우리는 무섭지 않아. 그 뒤 삼총사는 여러 마을을 여행했어요. 하지만 삼총사를 보고 도망치다가 신발을 잃어버리거나 머리카락이 빠진 사람은 없었죠. 누구나 환영합니다. 어린이는 공짜로 태워줘요. 엄청나게 안 무서운 삼총사. 삼총사는 아주 아주 행복하게 살았답니다.